안녕하세요. 경기도 포천 어린이집에 다니고 있는 어린이집 선생님 포천 라이프입니다. 지난주 브이로그에 녹음이 없어 아쉬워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브이로그는 틈틈이 시간을 내서 열심히 녹음을 했습니다. 재미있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월 십일일 화요일, 한글날 대체 공휴일로 월요일을 쉬었습니다. 월요일 같은 화요일이에요. 아침은 사과, 사과를 먹고 출근합니다. 출근하는 길 매일매일 보는 밭. 어느새 벼가 노랗게 익었습니다. 출근해서 오늘 활동할 가을 협동화 도안을 출력합니다. 씨몽키 다들 한 번씩 키워보셨죠? 저도 초등학생 때 씨몽키 키워봤는데 아직까지도 나오는 게 좀 신기했습니다. 가을 협동화 꾸미기. 사 분할, 이 분할로 출력할 수도 있고 도안도 여러 가지예요. 아이들도 완성해서 합쳐졌을 때 모습이 궁금하다고 하더라고요.
라면도 있나요?
아이들이 하원하고 나면 교실 정리를 합니다. 교실 벽면에 오늘 함께 꾸민 가을 협동화를 붙여줄 거예요. 짜잔! 아이들이 꾸민 가을 협동화. 제가 기대했던 것보다 그림의 완성도가 높아서 놀랐습니다. 퇴근하기 전 서류 점검을 합니다. 시월에 지도 점검이 나온다고 해서 서류 정리를 하고 있어요. 회사로 따지면 감사 비슷한 거죠. 어린이집 점검도 여러 가지예요. 복지부 점검, 시 점검, 도 점검, 부모 모니터링, 열린 어린이집, 그리고 대망의 평가제. 기존에 잘 해놨던 서류들이지만 혹시 빠진 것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한 번 더 검토합니다.
그 라디오
각자 업무 분담한 서류랑 공통 서류, 건강검진, 생활기록부, 출석부.
김태균이 김태균이 엠씨래요.
평소에 잘하고 있겠지만 점검 나온다고 하면 괜히 바빠집니다.
얼마나
퇴근합니다.
퇴근해서 보육일지, 관찰일지를 씁니다. 관찰일지, 제가 매일매일 쓰면 좋다고 했죠. 그런데 지금 저는 이 주까지는 열심히 적었는데 삼 주부터는 너무너무 바빠서 쓸 시간이 없었습니다. 선생님들 관찰일지 열심히 쓰고 계시죠? 시월 십이일 수요일, 영양제를 챙겨 먹고 출근 준비를 합니다.
저거를 이제 기계에 넣고 껍질을 벗기고 깨끗.
아이들하고 산책하러 나왔어요. 산책하는 길에 강아지 풀을 발견해서 탐색하는 중입니다.
가져가서 심을 거야?
강아지 풀을 손에 쥐고 조물조물하면 강아지 풀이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아이들이 굉장히 신기해하더라고요. 산책길에 예쁜 나뭇잎들을 주워와 나뭇잎 프로타주 활동도 했습니다. 매주 수요일마다 음악 동아리 활동을 합니다. 우쿨렐레를 배우고 있어요. 코드 잡기 이후로 약간 제자리 걸음 중입니다. 코드 잡는 거 너무 어려워요. 동아리 활동이 끝나고 내일 새로 등원하는 친구가 있어 준비를 합니다. 요즘 저의 고민이 한 가지 있어요. 제가 근무하는 어린이집은 군인분들이 칠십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부대 이동이나 전출, 진급 시즌에는 원아 이동이 많이 생깁니다. 올해 시월, 십일월이 그 시즌이에요. 반 아이들이 없으면 편하지 않나요? 맞아요. 반 아이들이 적으면 신경 쓸 일도 적어지고 편하겠죠. 그런데 아이들이 너무 빠지게 되면 어린이집 운영에 어려움이 생기니까 이래저래 신경이 쓰이는 부분이에요. 시월 십삼일 목요일, 영양제를 챙겨 먹고 출근합니다. 어, 제가 아침에 먹는 영양제는 종합 비타민, 오메가쓰리, 루테인, 그리고 고지혈증 약을 먹고 있어요. 아무래도 삼십 대 후반이 되다 보니 건강을 신경 쓰게 되더라고요. 이것저것 많이 챙겨 먹고 있습니다. 출근합니다. 오늘 요리 실습을 하는데 요리 실습 재료를 준비하려고 조금 일찍 출근했어요. 지난주에 하려고 했던 월남쌈 만들기. 파인애플도 자르고 파프리카도 자릅니다. 마지막으로 햄이랑 맛살도 잘라줍니다. 저 요리 조금 잘해 보이나요? 사실 요리를 일도 못합니다. 먹는 건 잘해요. 월남쌈. 채소가 많아서 아이들이 잘 먹지 않으면 어떡하지 걱정도 했는데 생각보다 아이들이 너무 잘 먹더라고요. 진짜 준비한 재료가 하나도 남지 않았어요. 심지어 마지막에는 라이스 페이퍼에 파프리카만 넣어서 만들어 먹기도 했습니다. 아이들이 하원하고 내일 활동 준비를 합니다. 내일은 아이들하고 가을 액자를 만들려고 해요. 시월 마지막 주에 행사가 아주 많습니다. 이십사일은 작품 전시회, 이십오일은 학습 설명회, 이십칠일, 이십팔일은 할로윈 파티, 시월 마지막 주는 야근 예약입니다. 학습 설명회 안내문을 만드는 중이에요. 제가 가정통신문 공지사항 담당하고 있는데 저는 그게 어렵더라고요. 가정통신문이나 공지사항 앞부분에 인사말 있죠? 뭐 아침 저녁으로 쌀쌀한 날씨에 코끝이 시리고 벼가 물들어가는 완연한 가을이 왔습니다. 뭐 이런 거요. 저는 가정통신문에 딱 필요한 내용, 시간, 장소, 행사 내용, 준비물만 넣는 게 편하더라고요. 구구절절 쓰는 거 좀 어렵습니다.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가요? 시월 십사일 금요일 아침은 누룽지랑 김입니다. 출근합니다. 저번에 미소쌤이 앞치마를 보내주셔서 요즘 앞치마를 거의 피부처럼 입고 지내고 있습니다. 저희 선생님들도 제가 입은 앞치마를 보고 앞치마를 구매하고 싶다고 해서 이번에 단체로 구매를 했습니다. 보드마카로 놀이하기. 숟가락에 보드마카로 그림을 그리고 물이 담긴 그릇에 살며시 담궈주면 그림이 둥둥 떠다니며 움직입니다. 아이들이 진짜 신기해했어요. 오후에는 나뭇잎을 접어 나뭇잎 액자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부족할까? 물에다 짜라란. 지플립이야?
요거는? 네. 오, 플립. 이것도 플립.
화요일부터 시작해 한 주가 조금 더 빠르게 지나간 것 같아요. 어린이집 선생님의 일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괜찮아요. 하루 와요. 아파도 영상은 찍어야지. 아, 근데 그.